우리는 Pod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실행을 시켜봤어요. 뭐 백엔드 서버, 뭐 Spring Boot 아니면 뭐 Next.js 서버 아니면은 뭐 Nginx 여러 가지를 많이 띄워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쿠버네티스를 활용해서 Pod를 띄워보다 보면 어, 에러를 자주 마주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기술을 쓰던 에러를 정말 자주 마주치고 이 에러를 해결하는데 시간을 정말 많이 쓰죠. 그러면 우리는 에러를 디버깅하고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그 에러의 원인이 뭔지 찾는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어떻게 찾지? 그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에러 사항을 가정하기 위해서 기존에 우리 Nginx를 띄웠던 이런 Pod YAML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수정해 볼게요. 기존 Nginx를 띄우는 manifest 파일에서 Nginx에 이렇게 태그명을 붙여 볼 거예요. 근데 이 태그명은 실제로 없는 태그명이에요. 이 버전은 없는 버전인데 한번 생성을 해 볼게요. Pod를 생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apply 명령어를 통해서 엔터 눌러줍니다. Pod가 생성이 잘 된 것 같아서 한번 정말 생성이 잘 됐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Error image pull이라고 떴죠. 우리가 이 에러 메시지만 가지고 이 이미지 pull을 하다가 에러가 발생했다는 거를 짐작할 수도 있어요. 근데 구체적인 에러 메시지가 아니라 뭐 단어 달랑 딱 하나 있잖아요. 이것만 보고 원인을 바로 알아차리기 어려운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에러 메시지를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명령을 치시면 됩니다. Kube control describe pods nginx dash pod 이렇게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 그 Pod가 생성되면서 발생했던 그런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쭉 읽어보시면 pulling image, 요걸 이미지를 받아오려고 하는데 fail to pull image, 요 이미지를 받아오다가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찾을 수가 없었대요. Not found. 이런 이미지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좀 더 훨씬 자세히 알 수 있죠. 우리 요 키워드 error image pull 요 키워드보다 훨씬 자세하죠. 그럼 자세한 이미지를 보고 아, 에러의 원인이 이거구나 좀 더 명확하게 추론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에러 메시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번엔 이런 거 배워볼 겁니다. 다시 정상적으로 실행시킬 수 있게 이 태그명 지워버릴게요. 어, 정상적인 원래 있는 태그명을 적어보겠습니다. 일 점 이육 점 이 이 버전은 있거든요. 요렇게 적용하시고 다시 변경사항을 적용시키기 위해서 요 명령어를 쳐줄게요. 엔터 눌러줍니다. 그러고 요게 적용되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좀 기다려 볼게요. Kube control get pods. 어, 바로 적용이 됐나 봅니다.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죠. 자, 다시 한번 describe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Pods nginx pod. 정상적으로 이미지가 받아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러가 처음에 떴었다가 error image pull, 이건 이전에 쳤었던 거고 새롭게 이제 이 kube control apply를 적용을 시키니까 정상적으로 이미지를 받아와서 생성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런 걸 확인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이 Nginx가 실행되면서 로그가 어떻게 발생했는지. 우리가 Spring Boot 프로젝트 같은 거 실행시키면 여기 콘솔 창에 막 뜨잖아요. 어떤 식으로 실행되고 있는지 그 로그들이 뜨잖아요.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Kube control logs 그리고 pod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우리 아까 pod 이름을 nginx pod죠? nginx pod 이렇게 치시면 그 nginx pod에서 발생한 로그들을 이렇게 조회해 볼 수 있어요. 쭉 nginx를 실행시키면서 발생했던 로그들이 쭉 남아있고 그걸 치운 명령어 kube control logs pod 이름만 치면 그 pod에서 발생한 로그들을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로그를 보고 우리 에러를 추론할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로그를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알아보는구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디버깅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세 번째 방법인데 pod 내부에 접속해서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 pod 내부에 어떻게 접속하냐면 kube control get pods, pod 이름이 있죠? 이 pod에 들어갈 거예요. Kube control exec it 그리고 여기 pod명 쳐줍니다. nginx nginx pod에 bash를 엔터 쳐서 들어가 볼게요. 그럼 pod 내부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뭐가 문제인지를 디버깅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게 디버깅 하는 게 좀 더 편할 때가 있거든요. 아, 이렇게 접속을 해서 pod 내부에 접속을 해서 디버깅을 하기도 하는구나. 이 방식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까지 배운 게 첫 번째로 pod 자체가 생성되는데 에러가 떴다 하면은 어떤 식으로 에러 메시지를 보고 디버깅을 하냐면 kube control describe를 통해서 자세한 에러 메시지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디버깅을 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로 알려드린 거고요. 두 번째는 pod가 잘 실행되긴 했어. 잘 실행되긴 했는데 내부에 실행시킨 프로그램이 발생해내는 그런 에러 로그를 확인하고 싶다. 로그를 확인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kube control logs라는 명령어를 친다는 거를 알려드렸습니다. 세 번째로 pod 내부에 접속해서 어떤 게 문제인지를 디버깅 할 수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 pod 내부에 접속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이 각 이미지에 bash라고 쳤을 때 에러가 뜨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컨테이너 종류에 따라서 컨테이너 내부에 bash가 설치되어 있을 때가 있고요. 근데 bash가 안 깔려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요걸 치면 에러가 뜬다 싶으면은 요 명령어 이 shell sh를 입력하셔서 접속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bash를 쳤을 때 접속이 안 될 수도 있으니 접속이 안 될 때는 이 명령어를 치셔서 pod 내부에 접속을 해보셔라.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디버깅 방법을 잘 알아두셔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에러를 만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까지 잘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강의에서 뵐 수 있도록 할게요.